자, 안녕하십니까. 지하실 에어비스 한끼식사입니다. 저번에 말했던 대로 그 구독자 천 명 기념해서 큐 앤 에이를 진행했는데요. 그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뭐 다 다룰 수는 없고 몇 개 정도 이렇게 줄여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오래 끌 거 없죠? 바로 갈게요. Let's go. 예.
오펜모.
왜 그래?
원래 운영하시던 채널이 있나요?
어, 원래 제 채널 이름이 지금 던끼식사잖아요. 원래 채널 이름은 한끼식사였고, 어, 원래 이렇게 좀 던파를 다루다가 모바일 게임 쪽으로 넘어가서 한 또 일, 이 년 정도 게임 하다가 명진이 형 돌아오면서 다시 만든 채널이 이 채널이에요. 예.
원래 하시던 일이 뭐였나요?
원래 하던 일은 어, 이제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방송해가지고 쭉 이제 방송을 했고 유튜브 했고요. 꾸준히 이제 제가 이제 뭐 잘된 유튜버는 아니니까 막말로 뭐 중간중간에 뭐 배달 알바 같은 것도 하고 뭐 쿠팡 들어가가지고 그 배송 알바도 하고 뭐 이런 건 했었는데, 이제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했던 거는 이제 그 나름 좀 그 목소리에 좀 자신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성우학원 일 년, 이 년 정도 다녔었어요. 예. 그게 이제 기존에 하던 일이라면 하던 일이겠죠. 예.
인트로 그딴 거 없습니다. 해줘요.
인트로 그딴 거 없습니다. Let's go.
아저씨 모그는 건강한가요?
아, 지금 보면 괜찮죠? 예.
아, 안 돼.
팬티색.
아, 왜 그래?
남자친구 있어요?
넌 또 왜 그래?
던파 어느 때가 제일 재밌었나요?
던파할 때 이제 다 재밌긴 했는데 어느 시기가 제일 재밌었냐고 여쭤보시면은 이제 루크 때, 이제 명진이 형 전성기 때 루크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요. 제일 재밌는 컨텐츠, 그냥 한 컨텐츠 하나만 놓고 뭐가 재밌었냐고 여쭤보시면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프레이가 제일 재밌었습니다. 예, 프레이 잘 만들었어요. 인정합니다. 예.
오늘도 간다.
이 뭔 오즈마 몇 단계 가시나요?
아, 오즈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팔월달에 복귀했거든요. 이번 올해 팔월에. 그래가지고 높은 데는 못 가고 일 단계 자주 가고 있어요.
목소리 비결이 뭐예요?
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우학원을 좀 다녔어요. 그 성우 지망생 활동을 좀 했어가지고, 활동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아무튼 간에 공부를 좀 했어가지고 그때 학원 다니면서 배웠던 것들이 좀 대-, 도움이 된 거 아닐까 싶어요. 예.
팔꿈치 혀에 닿나요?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
우리 모지찡이랑 뭔 사이예요?
어, 이분 말씀하시는 거죠? 예. 뭐 별 관계는 아니고요. 그냥 뭐 비즈니스 관계라고 봐야죠. 예.
글쎄, 과연 그럴까?
흉건품은 올까요?